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새벽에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어, 신명기 십팔 장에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또 아, 지켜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규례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뭐 세 가지 종류의 말이 있는데, 어, 말씀이 있는데, 오늘 두 번째 구 절로 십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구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자체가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인가를 얻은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걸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켜나간다는 것. 내가 이런 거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제 총각 처녀였던 그런 형제 자매가 결혼을 했어. 아름다운 가정을 꾸몄어. 그런데 결혼을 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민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 결혼 생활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죠. 무엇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지만 그 은혜를 지켜나가지 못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기는커녕 때로는 그로 인해서 인생이 참 힘들어질 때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혹자가 이야기하기를 가장 거룩한 것이 타락하면 가장 악마적인 것이 된다라고 한 것. 가장 좋은 것이 썩어지면 가장 추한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은혜와 축복, 이 아름다운 이 성산교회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지켜나가는, 가정도 그렇고 산업도 그렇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켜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똑같이 여기서 마찬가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자체도 축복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축복된 땅에 들어가서 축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로 누릴 줄 아는 것, 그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표현이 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구절로 십사 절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은 주신 주술, 미신, 점쟁이, 또 뭐죠? 굿하는 거. 요즘 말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십 절에 보면 그의 아들이나 딸을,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십일 절 진언자. 음? 이 진언자라는 건 주문을 외운다는 얘기죠. 같은 비슷한 얘기인데 진언자나 신접자, 박수, 초혼자, 혼을 불러내는 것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마라. 왜?
이런 일은 하나님께 어떤 것이다? 가증한, 가증한 것이다. 하나님이 매우 아주 이 증오하신다는 거죠. 예, 이건 우상 숭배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가나안 땅에 있던 이 가나안 족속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이유가 뭔지 아느냐? 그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음? 십이 절에 보세요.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신다. 아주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 때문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것이다. 너희들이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그들을 진멸하게 될 텐데, 그들의 진멸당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그들이 바로 이와 같은 가증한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그런 어떤 우상 숭배를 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 들어가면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왜? 만약에 너희들 들어가서 그들을 따라서 이런 짓거리를 하면 너희들도 이 가나안 족속과 같이 결국 이 땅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것, 어, 여러분 시대가 발전하고 이 시대가 이제 흘러오면서 오늘날 이런 미신, 뭐 굿하는 것이나 이런 뭐 점쟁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배움이 잘 많이 배우고 똑똑해지고, 그죠? 다 뭐 웬만한 사람들은 다 뭐 공부 많이 했잖아요. 가방끈도 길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똑똑해지고 문명이 발달하고 어? 여러 가지로 좀 세련된 삶을 살아가면 그럼 이런 미신적인 것들이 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어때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무속, 소, 소위 말하는 무당되는 대학이 있는 거 아십니까? 무속대학, 무속전문대학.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무속 전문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그걸 그 무속, 소위 말하는 점쟁이나 굿하는 것으로 그거 가지고 박사학위도 따는 거 아십니까? 참 웃겨, 웃겨진 시대가 되고 있어요. 시대가 발달하고 뭔가 좀 더 세련되어지고 뭔가 더 발달한 것 같은데 오히려 세상이 더 미신적이고 이런 주술적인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은 결국 이 모든 것이 결국은 누구의 역사인 거예요? 사단의 역사인 거예요. 하나님 주님이 오실 그날 그 가까울수록 이런 일들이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시대가 발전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그냥 단순히 굿하는 것, 그냥 점쟁이 이런 차원을 떠나서 오히려 우리의 삶 가운데 더 깊이 아주 교묘한 모습으로 예, 이렇게 변장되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소위 철학, 문학, 음? 혹은 대중문화 속에 오히려 더 깊이 그것이 어떤 예술이라는 그러한 미명하에 오히려 더 귀신을 불러들이는, 음? 귀신을 더 섬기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더 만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 뭐 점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점쟁이 찾아가 보신 적 있어요? 뭐 지금은 뭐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일은 절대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음? 점쟁이 찾아가고 굿, 굿하는 일은 없겠죠. 그런데 오히려 더 교묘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스며들어 있는, 어쩌면 우리의 어떤 이 믿음, 말씀과 신학과 어? 이런 어떤 이 그 교회 안에도 이러한 것들이 침투해 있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사탄이란 존재는 광명의 천사로 자기 자신을 변장시키는 기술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건 뭐냐면 자기를 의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신을 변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마지막 세상, 마지막 시대 속에서는 그런 거짓된 의의 일꾼으로 광명의 천사로 변장한 그들에게 사람들이 오히려 더 혹해가지고 그 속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질 것을, 우리가 말하는 소위 적그리스도적인 그런 모습들이 더 많아질 것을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사람들은 굿을 하고, 사람들은 왜 점쟁이를 찾아가고, 왜 그러죠? 왜 사람들이 점쟁이를 찾아갑니까? 네. 그것은 이건 것 같아요. 내일 일은 모르니까. 우리가 내일 일은 난 몰라 이런 찬양도 있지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이 점쟁이를 찾아가고 굿을 하고 무당을 찾아가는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죠. 미래에 대한 두려움. 우리는 내일 일을 몰라요. 한치 앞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와 꿈과 소망도 있지만 사실 그보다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내 아이는 어떻게 될까? 우리, 에? 아, 우리 남편은 어떻게 될까? 내 삶은 어떻게 될까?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그런데 이 무당이나 점쟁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음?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미래에 대해서 어? 길흉을 정확하게 알려준다고 그렇게 속는 거잖아요.
두려움이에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 두려움이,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극복하고 싶은 그런 연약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는 사람, 사람들은 이러한 점쟁이를 찾아가고 굿을 하고 어? 무당을 찾아간다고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처럼 이 가나안 족속들이 귀신을 의지해서 어? 그들의 미래를 이 귀신들에게 물어봤는데, 그럼 그들에게 미래를 의지한 이런 무당이나 이런 점쟁이나 이런 수많은 영매들에게 미래를 의지했던 이 가나안 족속의 그런 미래가 형통했습니까? 미래가 밝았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완전히 하나님에 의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그들은 완전히 진멸되고 어? 다 멸망하게 되어지잖아요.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것이죠. 귀신에게 미래를 묻는 자는 미래가 없어요. 음? 귀신에게 미래를 묻는 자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왜? 미래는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우리의 미래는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아멘이시죠? 아멘이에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어제, 어제 저녁에도 말씀 봤습니다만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재앙이 아니야, 평안이에요. 그리고 뭐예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귀신에게 미래를 묻는 자는 미래가 없어. 그건 반대로 우리의 미래는 누구에게 있는 것이야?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미래를 묻는 자가 미래가 있는 것이고 그 미래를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렵죠. 우리가 당장 얼마나 많이 두렵습니까? 사람의 마음엔 두려움이 있어. 그 두려움을 사탄이 이용하는 것이고 그 두려움 속으로 어? 사단이 어? 파고 들어오는 것이 이런 어떤 주술, 미신, 점쟁이, 무당, 응? 굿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강명식이라고 하는 분이 지은 그런 찬양 중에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찬양이 있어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 제겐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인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
우리가 두려워, 두려워, 내가 두려워해서 두려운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파도가 밀려오듯이, 그냥 파도가 밀려오듯이 우리는 매일매일 이 두려움과 맞닥뜨립니다. 나이가 들고 또 인생의 경륜이, 이 연륜이 쌓이면 그 두려움이 사라질 법도 하지만 오히려 오히려 나이가 들고 더 인생을 살면 살수록 그 두려움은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귀신에게 묻고 다른 것들에게 묻는다면 그 인생은 미래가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어? 나를 지켜보시고 나의 삶을 끝까지 돌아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 품에서 평안과 위로와 안식을 얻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